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도 달달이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 문법 시간 들어가 볼 건데요. 오늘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을 익혀볼 겁니다. 우리가 문장을요, 짧게 짧게 쓸 수도 있지만 어떨 때는 문장을 이어붙여서 쓸 때도 있어요. 근데 문장을 어떻게 이어붙이느냐에 따라서 문장의 종류가 많아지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은 대등하게 이어붙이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등하다는 건 앞과 뒤가 비슷하다는 거죠. 동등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만들 수 있는지 보러 가볼게요. 출발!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개념 짚어보기에 앞서서 오늘 달곰이와 또곰이가 하고 있는 얘기 들어보러 가볼까요? 나는 산을 좋아하고 너는 바다를 좋아하지? 라고 물어봤네요. 자, 달곰이는 산을 좋아하고요. 또곰이는 바다를 좋아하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니야, 나는 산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 산도 좋고 바다도 좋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어진 문장, 이거 사실 나는 산을 좋아한다. 그리고 너는 바다를 좋아하지? 두 문장이 합쳐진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거든요. 나는 산도 좋아한다. 그리고 바다도 좋아한다. 합쳐진 겁니다. 여기 산도 좋다. 그리고 바다도 좋다가 다 이어진 문장입니다. 맞아. 이렇게 비슷한 것끼리 이어진 문장을 우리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해. 아, 그렇구나. 그런데 너는 산은 왜 좋고 바다는 왜 좋아? 라고 이유를 물어봤어요. 산에는 맛있는 열매가 있고 바다에는 맛있는 물고기가 있으니까 약간 또곰이가 달곰이를 닮아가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둘 다 먹을 걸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열매를 먹으러 산에 가고 물고기를 먹으러 바다에 가나 봐요. 자, 그럼 이렇게 이어붙이는 문장 한번 본격적으로 볼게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될 거는요, 혼문장과 이어진 문장입니다. 자, 혼문장 하나라는 거죠. 그러면요, 하나의 주어와 서술어로 이어진 문장을요, 우리는 혼문장이라고 합니다. 주어도 하나, 서술어도 하나, 이런 문장을 우린 혼문장이라고 해요. 근데 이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이다. 즉, 두 개 이상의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졌다. 그럼 우리는 겹문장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이 겹문장 중에서도요, 둘 이상의 대등한 혼문장이 뭐뭐고, 뭐뭐며, 뭐뭐나, 뭐뭐만, 뭐뭐지만으로 이어진 것을 우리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대등한 문장인지 아닌지는요, 앞뒤 문장의 순서를 바꿔보면 돼요.
그랬을 때 의미가 같아, 말이 돼. 그럼 우린 이걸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린다. 자, 이런 거 원래는요, 바람이 분다 그리고 비가 내린다 인 건데 뒤에를 찰싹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고로 이어준 거죠. 이거 문장 앞뒤 바꿔볼까요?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분다. 의미 똑같죠? 맥락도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밑에도 볼까요? 바람이 불지만 춥지는 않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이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뭐뭐고, 뭐뭐며 이런 것들은 대등하다고 생각해. 근데 예를 들어 뭐뭐만, 뭐뭐나 이렇게 반대되는 의미를 가진 것들은 대등하지 않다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앞뒤 바꿔볼까요? 춥지는 않지만 바람이 분다. 의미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뭐뭐나, 뭐뭐만, 뭐뭐지만도 우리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본다는 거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주어, 분다 서술어, 비가 주어, 내린다 서술어 이렇게 주어 서술어 관계가 두 번 이상 반복된 거 우린 이걸 겹문장이라고 한다는 것까지 꼭 기억해 둡시다. 그럼 우리 문제로 확인하러 가볼게요. 1번 다음 문장을 읽고 문장의 짜임이 홑 문장인지 겹 문장인지 쓰래요. 자, 우리 이거 어떻게 확인하기로 했었죠? 주어 서술어가 한 번 나오는지 아니면 두 번 나오는지 보면 되겠네요. 자, 고양이가 주어예요. 낮잠을 잔다 서술어예요. 그러면 주어 한 번, 서술어 한 번. 아, 그럼 얘는 뭐야? 홑 문장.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볼까요? 나는 김밥을 먹고, 아, 나는 주어, 먹다 서술어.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떡볶이도 먹었다. 자, 서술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분명히 어떤 친구는 궁금할 거야. 선생님, 근데 주어는 한 번이잖아요. 그러면 두 번 반복된 게 아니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어. 자, 이런 경우는 우리가요, 이 뒤에 문장의 주어가 생략되지는 않았는지 찾아내줘야 됩니다. 우리가 주어가 너무 당연할 때 있죠. 아니면 똑같을 때는요, 주어를 생략해주기도 해요. 자, 나는 김밥을 먹었지. 그럼 떡볶이도 먹은 거 누구야? 나는인 거예요. 그쵸? 똑같기 때문에 한번 생략해준 겁니다. 나는 김밥을 먹고 나는 떡볶이도 먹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 그럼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두 번 나왔네요. 그럼 우린 이걸 겹문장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주어 찾아주는 연습 해주셔야 돼요. 자, 2번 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찾아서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만들어줄 거예요. 자, 이것은 빚고, 이것은 붓이며, 이것은 내렸지만. 자, 대등하게 이어지려면 두 개가 바꿔도 말이 돼야 됩니다. 자, 저것은 벼루이고 이것은 붓이다. 그럼 요렇게 이것은 붓이며 저것은 벼루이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또 우리 가족은 송편을 어떻게 했고 전을 부쳤대요. 그러면 송편은 빚었겠죠. 자, 우리 가족은 송편을 빚고 전을 부쳤다. 반대로 해볼까요? 우리 가족은 전을 부쳤고 송편을 빚었다. 오, 가능해요. 그쵸? 함박눈이 내렸지만 날씨는 많이 춥지 않았다. 이것도 반대로 해볼까요? 날씨는 많이 춥지 않았지만 함박눈이 내렸다. 가능해요. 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겠습니다. 자, 3번. 이건 조금 더 level up 가는 거죠. 보기의 낱말을 사용해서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얘네 셋만 쓰면 돼요. 자, 근데 노란색, 빨간색, 좋아한다. 자, 여기서요. 좋아한다는 서술어죠. 자, 그럼 우리가 뭘 만들어야 돼? 주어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주어는요, 나는 써도 되고요. 철수는 아니면 뭐 영희는 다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나는 노란색을 좋아하고 빨간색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 좋아한다 서술어 하나 나왔기 때문에 노란색도 빨간색도 좋아한다는 맥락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긴 글 읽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늘은요, 남극과 북극과 관련된 글입니다. 자, 남극, 북극 우리가 사실 가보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도 뭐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뭐 다큐멘터리 이런 데서 많이 봤었죠. 자, 이런 데서 우리는 펭귄도 보고 그다음 북극곰도 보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문제 한번 짚고 와볼게요. 1번. 기역부터 리을 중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을 찾아 기호를 쓰라잖아요. 그럼 일단 혼문장이면 안 되고요. 그리고 대등해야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기역, 두 지역 다 눈과 두꺼운 얼음으로 덮여 있어요. 그럼 두 지역이 지금 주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덮여 있어요가 서술어가 되는 거죠. 아, 얘는 혼문장입니다. 자, 니은 가볼게요. 남극과 북극에서는 한밤중이 되어도 낮처럼 밝은 백야 현상을 볼 수 있고, 아, 이미 볼 수 있다. 그리고가 돼야 되는 문장을 합쳐준 겁니다. 이어진 문장이네요. 아름다운 빛을 내는 오로라도 볼 수 있어요. 아, 그럼 대등한지 한번 볼까요? 바꿔봅시다. 남극과 북극에서는요, 아름다운 빛을 내는 오로라도 볼 수 있고 한밤중이 되어도 낮처럼 밝은 백야 현상을 볼 수 있어요. 가능하네요. 그럼 얘가 바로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골라줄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남극과 북극은 큰 차이가 있어요. 아, 얘도 혼문장. 그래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는 차이점에 대한 얘기를 쭉 해주는데 리을 보면요. 남극은 너무 추워서 남극을 연구하러 온 대원들과 가족들만 머물다 가요. 자, 이거 볼까요? 남극은 너무 춥다. 그래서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남극을 연구하러 온 대원들과 가족들만 머물다 간다. 아, 이렇게 주어 서술어가 두 번 나왔습니다. 근데 이걸 바꿔보면 대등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볼까요? 남극을 연구하러 온 대원들과 가족들만 머물다 가서 남극은 너무 추워요. 에잉, 말이 안 되죠. 자, 이렇게 원인과 결과에 따른 건 우리가 대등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얘는 대등하지 않게 이어진 문장. 그래서 리을도 안 돼요. 그럼 우린 니은 골라줄 수 있겠습니다. 니은이라고 써줄게요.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서 두 문장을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으로 바꿔볼 겁니다. 자, 남극과 북극은 매우 추운 지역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원래 이게 한 문장. 하지만 지형 기온, 사는 동물의 종류의 차이가 있어요. 자, 이거 합쳐볼까요? 자, 만으로 여기다 붙이면 되겠습니다. 남극과 북극은 매우 추운 지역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지형, 기온, 사는 동물의 종류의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어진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우리가 연습도 해봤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도 있으면 대등하지 않게 이어진 문장도 있겠죠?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볼게요. 안녕!